명량해전은 실제로 일당천이 가능한 전투입니다. 이는 이순신 장군만이 할 수 있는 전투입니다. 명량해전 하루 전인 천오백구십칠 년 구월 십오일 난중일기 정유년 이 편에 이순신 장군은 한 사람이 길목을 지키면 천명도 두렵게 할 수 있다는 옛말이 있다. 이는 바로 오늘의 우리 조선수군을 두고 하는 말이다 라고 쓰셨습니다. 이순신 장군의 배포는 정말로 세계 최고라고 할 수 있습니다. 원래 이순신 장군은 괜한 소리를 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일당천이 가능하다고 했을까요? 이 말은 명량해전 대승의 비밀을 이순신 장군이 직접 후손들에게 가르쳐 주려고 쓰신 글입니다. 이 말은 알고 보면 그렇게 어려운 말도 아니고 불가능한 일도 아닙니다. 설마 이순신 장군이 자기 과시를 위하여 불가능한 것을 가능하다고 했겠습니까? 자, 이제부터 아주 간단하게 설명해 보겠습니다. 명량해전 당일 왜적들은 백삼십삼 척을 동원하여 쳐들어왔습니다. 하지만 명량해협이 폭이 좁은 바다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케이티엑스처럼 길게 줄을 지어 쳐들어왔습니다. 그러자 이순신 장군은 열두 척의 판옥선을 가지고 함포 사격으로 왜적들을 맨 앞에서부터 차례로 타격하여 서른한 척을 격파하였습니다. 당시의 전투선들은 모두가 나무로 만든 배라서 격침되더라도 바다 밑으로 가라앉지 않고 둥둥 떠다닙니다. 그러다 보니 격침된 서른한 척의 난파선들이 둥둥 떠다니며 조선 수군과 일본 수군 사이에서 일종의 바리케이트를 만들어 버렸습니다. 그러자 양편 모두 난파선 때문에 전진을 할 수가 없습니다. 어쩔 수 없이 전투가 저절로 종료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때 조류가 점차 밀물에서 썰물로 바뀌었습니다. 그러자 난파선 서른한 척이 거꾸로 일본 함대를 덮치겠다고 덤벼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물살은 점점 거세지고 있었습니다. 결국 나머지 일본 전투선들은 날 살려라 하면서 줄행랑을 치고야 말았습니다.
이러한 이치로 보면 일본이 아무리 많은 전투선을 동원하더라도 결과는 같거나 오히려 일본 측에 불리해짐을 알 수 있습니다. 일본으로서는 전투선이 많으면 많을수록 퇴각이 더 어려워져서 큰 낭패를 보는 형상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순신 장군은 명량해협에서 싸우면 일당천도 가능하다고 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순신 장군은 왜선 서른한 척을 쳐부수자 나머지 왜선들은 모두 도망치고 다시는 쳐들어오지 못했다고 썼습니다. 왜 그럴까요? 당분간은 난파선들이 명량해협을 점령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난파선들은 원래 눈에 뵈는 게 없는지라 아군 적군을 가리지 않고 마구 덤벼듭니다. 그래서 조선 수군도 할 수 없이 저 멀리 신안 앞바다에 있는 당사도로 피신한 것입니다. 왜적이 무서워서 도망친 것이 절대 아닙니다. 말하자면 난파선들이 험한 썰물과 밀물에 따라서 명량해협을 무인지경, 무인지경으로 휩쓸고 다니면서 양쪽 편 전투선들을 모조리 몰아낸 것입니다. 감사합니다.